힙함을 숨긴 찐따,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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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찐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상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옷 가격이 오른다는 뜻입니다. 사실 요즘 가성비로 추천드릴 옷들을 찾고 있는 중인데 정말 열심히 찾고 있는데도 확 끌리는 아이템들이 없어요. 그래도 조만간 만족스러운 옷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볼캡도 그렇고 비니도 그렇고 상당히 어려운 아이템이죠. 개인 편차가 심한 편이고 그만큼 실패 확률도 높은 아이템입니다. 분명 실착 사진을 보면 세상 힙하고 굉장히 예쁜데 막상 머리에 끼는 순간 좌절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저도 살면서 굉장히 많은 비니를 시도했지만 아직까지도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은 아이템이에요. 그렇다고 패션을 좋아하는 우리가 비니라는 아이템을 포기할 수 있어요? 저는 열 개 중 한 개라도 성공 확률이 있다면 비니는 계속 시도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비니 활용이 높아지는 순간 내 옷장에 있는 옷들이 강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힙한 느낌 제대로 나는 비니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품, 요즘 제 영상에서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죠. 배드블루라는 브랜드의 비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큰 기대 없이 구매를 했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비니 중 활용성이 가장 좋고 예쁜 아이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 앞쪽에 brand name이 크게 들어간 것 빼고는 다른 디테일은 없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근데 다른 디테일 없이 로고 플레이만 크게 가지고 가서 오히려 이 레터링이 포인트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블랙의 심플함에 화이트 레터링으로 실패 없이 무난한 컬러 배색을 가지고 있고, 무난한 것 같으면서도 착용을 했을 때 힙한 느낌이 나는, 힙함을 숨긴 찐따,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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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찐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제품 예스아이씨의 비니입니다. 일단 이 제품은 저도 시도하기 조금은 두려운 컬러와 패턴이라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고 구매를 했어요. 컬러감이 굉장히 독특해서 잘만 소화시키면 바로 입장으로 올라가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입을 옷을 고르는 게 상당히 까다롭긴 합니다. 약간 스키장에서 많이 보이는 디자인인 것 같긴 한데 어차피 겨울에 스키장 갈 거니까 저는 이 제품 컬러감과 이 패턴이 굉장히 독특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가끔 나 오늘 컬러 힙쟁이 될래 라고 생각이 드는 날에 상당히 파워가 올라가는 제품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비니들보단 빡센 디자인이어서 남들이 시도하지 않는 독특한 비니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제품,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비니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예스아이씨의 비니의 컬러감보단 조금 더 진하고 톤이 다운된 하늘색인데, 이 제품은 처음에 반품을 하려고 했어요. 컬러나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착용을 했을 때 생각보다 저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이 제품이 원래는 이런 식으로 접어서 쓰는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썼는데 이게 어, 또 영상으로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 실제로 보면 굉장히 어, 찐따 같아요. <laughs> 그래서 반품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포기하면 비니를 쓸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접는 방식을 다르게 해서 접었더니 나름 만족스러운 핏이 나오더라고요. 일단 이 전체를 다 펴줍니다. 다 펴주면 여기 이렇게 접혀있는 라인이 있어요. 여기서 전체를 푹 눌러서 써주고 이 접혀있는 라인에 걸쳐서 톡톡 접어주고, 이 뒤쪽은 좀 많이 접습니다. 이 정도 접어주고 좀 많이 다르게 넓어지게 접어주고 눌러요. 네. 누르고 눈썹 살짝 가려주고 핏을 잡아가면서 눌러서 이쪽에 남아있는 거 안쪽으로 살짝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넣어가지고 잡으면 이런 식으로 핏이 나오더라고요. 이 제품 디자이너분의 의도와는 조금 다르겠지만 그래도 어, 이 이쁜 제품 어떻게든 저에게 맞게 살려본 거니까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제품을 본다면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컬러감도 독특하고 이 옆쪽에 있는 패턴 자체도 굉장히 독특해서 포인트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자라는 아이템이 개인 편차가 상당하죠. 그래서 모자를 다룬 영상은 최대한 피하고 싶었는데 저에게도 이런 영상은 개인적인 발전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발전을 하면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오늘은 난이도 상에 해당하는 비니를 주제로 영상을 찍어봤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단 실패를 해도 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가성비 제품 찾으러 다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